안녕하세요. 펭귄펭귄 채널의 펭귄 펭귄입니다. 네, 영어 단어 한번 같이 볼까요? 잠깐만요. 일단 가까이 가서 한번 들어볼게요.
Samsung's vice chair is going back to prison. The Seoul High Court sentenced Lee Jae-yong to two and a half years, finding him guilty.
네, 네, 네. 다시 네, 돌아가게 되었다고. 네. Prison으로, 네, 감옥으로 다시 돌아가게 되었다. 이제 이런 말을 하는데 여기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었던 싶은 거는 음, 여기 보면은 삼성 리더 이재용 sentenced라고 돼 있죠. Sentenced to two point five years라고 되는 이 sentence가 우리가 보통 명사로 문장이라는 것만 알고 있잖아요. 그런데 네, 이게 어떤 뜻이 있느냐? 네, 보자면 이 문장이라는 걸 너무 너무 일반적으로 많이 봐왔기 때문에 요즘에는 아 요즘에는 정말 그 그 뭐야 어, 영어 유치원 다니는 애기들도 이 sentence sentence란 말을 많이 쓸 정도로 네, 문장이라는 그 명사가 일반적으로 많이 알고 있는데 네, 여기 보면 이런 것도 있어요.
A jail prison sentence.
네, 여기도 보면 a jail prison sentence라고 징역형이라는 뜻이 있죠. 이것도 명사인데 제가 지금 보고 싶은 건 여기 동사. 동사로 보면은 네, 어, 형을 선고받다라는 뜻이 있어요. 네, 그러니까 어, 동사로 쓰인 거죠. 그러니까 아이고, 형을 선고받았다는 거죠. 이 점 오 년을 이 이 점 오 years라고 나와 있는데 어, 이거를 보면은 근데 말을 할 때 뭐라고 하는 걸 한 번만 다시 들어볼까요? 이 점 오 년 이 점 오 years를 뭐라 그러나 한번 들어볼게요.
Sentenced Lee Jae-yong to two and a half years, finding him guilty.
네, two and half라고 그러죠. 이게 어떻게 되냐면 two and two and a half years거든. 아, 여기 나와 있구나. 어머, 어, 못 봤네. <laughs> 아, 아리랑티비는 이게 좋네. 세상에. 네, two and a half years라고 나와 있죠. 이게 사실은 여기 크게 밑에 자막에 이렇게 나오기는 삼십 개월이라고 나와 있잖아요. 네, 삼십 개월이라고 하는데 어, 우리는 이 점 오, 네, 육 개월을 반년으로 보기 때문에 이십사 개월하고 또 육 개월이니까 삼십 개월은 그죠? 근데 여기서 앞에 이거를 이 점 오로 할 때 읽을 때 꼭 그렇게 읽어요. 어, 되게 복잡하게 생각하실 거 없고 <laughs> 이 점을 그냥 and라고 하시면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이 점 오를 two and a half years라고 하면 되고 어, 그런데 네, sentence를 여기 구글에 찾아보면요. 어, 이미지가 이래요. 네, 이 문장에 대한 얘기로 끄뜩끄뜩 차 있거든요. 근데 이거를 또 어떻게 알 수 있냐면 여기서 어, D를 딱 붙이면 이게 이제 동사를 찾고 있다는 걸 알잖아요. 근데 여기 보니까 어, 여기 어떤 음악하는 이 밴드가 또 sentenced라고 있더라고요. 근데 이 사람들 빼고는 보면 뭔가 분위기가 다르죠. 뭔가 되게 심각하고 네.
다르죠. 네, 당연히 다르죠. <laughs> 지금 네. 분위기가 뭐, 뭐, 뭐 형을 받고 이제 감옥으로 가고 이런 분위기니까 뭔가 굉장히 좀 심각한 분위기? 음, 이런 게 나오는데 어쨌거나. 아, 그리고 여기 삼성을 얘기할 때 쌤성이라고 하잖아요. 그 영어를 얘기한 영어 원어민들은 삼성을 삼성이라고, 우리가 아무리 삼성이라고 한들 그들은 쌤성이라고 읽는데 그게 왜 그러냐면 이 삼성, 아이고 왜 이래. 삼성에서 에스에이엠이 쌤이라고 그 사람 이름 쌤 있잖아요. 미국에서는 어, 흔한 이름 중에 하나인데 그러다 보니까는 저게 먼저 들어오다 보니까 눈에 들어오다 보니까 자기식으로 쌤성이라고 많이, 많이가 아니라 다 그렇게 얘기를 해요. <laughs> A가 우리는 아 발음을 하지만 걔네는 무조건 에 발음을 하거든요. 그래서 쌤성이라고 그러고. 네, 아무튼 간단하게 sentence가 네, 동사도 있지만 아, 동사래. 세상에. 명사가 너무너무 익숙한 우리한테 그런 뜻이 있지만 그 명사가 너무너무 익숙하지만 동사도 있다는 거. 영어에 되게 많은 것들을 보면은 동사, 아니, 명사가 우리한테 너무너무 익숙하지만 사실은 보고 이렇게 뜻을 또 조금씩 더 들여다보면 사전 보는 거 제가 좀 나름 좋아하는데요. 보다 보면은 동사가 참 많아요. 동사가 숨어 있는데 우리가 쓰지 않았기 때문에 몰랐던 것들이 되게 많거든요. 어, 아무튼 오늘은 sentence 동사를 한번 봤어요. 그럼 안녕할게요. Thank you for watching my video. Have a good one. 안녕.